부모님들에게 인사, 도열해서 인사를 하는데 정말 멋있습니다. 아, 멋있어요. 잘했어요, 우리 선수들. 잘했습니다. 아, 좋아요. 자, 우리 선수들 정말로 큰 박수가 나올 것 같아요. 자, 너무 멋있습니다. 자, 너무 멋있습니다. 아, 우리 선수들 지금 1학년 선수들까지 지금, 자, 1학년 선수들까지 지금 도열했는데, 아, 멋있습니다. 자, 멋있습니다. 아, 좋아요. 자, 우리 선수들 좋습니다. 자, 우리 선수들. 아, 교과 제창을 해줍니다. 가슴 뭉클하네요. 좋습니다. 네, 우리 자랑스러운 영남중학교 야구부 선수들입니다. 자, 캡틴을 필두로 우리 1, 2, 3학년 전원이 지금 아주 아름다운 그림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훌륭합니다. 좋아요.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오늘 우리 선수들 졌지만 잘 싸웠고요. 자, 이번 대회를 통해서 한 번 더 성숙해진 그런, 아, 오늘 큰 절 올려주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눈물이 나네요. 좋아요. 좋습니다. 아, 우리 선수들 좋아요. 자, 우리 선수들 오늘 정말로 가슴 뭉클한 장면이 아닐까 싶어요. 아, 잘했어요.